보여줘. 초심 찾아 보여줘. 야, 듬직하다. 어깨 보소. 이게 바로 사나이의 어깨지. 가자! 똑같은 맵인데 좋았어. 감정이입하기 딱 좋아. 방금 전 그 빵댕이 그놈들 생각나네? 어? 그 빵댕이 놈들 생각난다. 죽었어. 이게 무슨 인생의 장난, 어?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 방금 전과 똑같은 맵이 걸려? 터뜨렸어? 터뜨렸어. 터뜨리고 어디 갔어 이거? 오케이. 따라가. 쭉 빨아먹고. 아직 일 단계야. 어디 갔어 이거? 아, 어디 갔어? 돌아가. 놓쳤으면은 과감하게. 이거 안 만졌고요. 일 단계 지금 엄청 느리다. 지금 무한 그거 끼고 와가지고. 오케이. 이 단계. 나는 무삼이 아니라는 그런 어필 한번 해주고. 토템 까부수고 자빠졌네. 때려! 아이고, 더 빨아먹었다. 이거. 때렸어야 되는데 빨아먹었어요. 오케이. 팔레트 빼주고. 부숴, 부숴, 빨리 부숴. 그리고 여기 발전기 또 만지지? 오케이. 다시 부숴주고. 뭐야, 안 만졌네? 그럼 따라가야겠다. 일로 가서 어디 갔니? 오케이. 리아 칼선. 리아 칼선 어디 갔네? 몰라. 여기 있네. 리아 칼슨 여기 있다. 그러면 다시. 어? 이거 안 만지네? 왜 이거 안 만져요? 응? 어디 갔지? 잘 도망가네. 여기 있다. 자, 발견, 발견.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쭉 빨아먹고, 더 빨아먹고.
감사한 친구죠? 굉장히 고마운 친구죠? 이렇게 가서 발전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쭉 내려! 그렇지! 나이스! 일로와. 아, 창정이 형 영웅이네. 이번 판에 영웅이야. 아유, 이런 거 부딪히면 안 되지. 가자! 무삼 식구 가자! 어이, 빠레트 없다. 빠레트 없다. 빠레트 없다! 고마워. 이번 판에 나의 영웅. Thank you. 잉, 고마워잉. 무삼 식구. 깜상. 나이스. 끼랑까랑. 깜성. 누가 여기 발전기 돌리냐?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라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라고 했잖아. 오라고 했잖아. 왜 말을 안 들어요? 금방지게 왜 말을 안 들어요? 걸려! 아, 좋다. 게임이 그냥 뿌듯 뿌듯. 보람차다 보람차. 감상. 끼랑 까랑. 그 다음 저기 발전기. 치료받았네? 치료 왜 받아요? 나 무삼인데. 치료를 왜 받을까? 어차피 무삼인데 치료를 뭐하러 받아? 아직 눈치를 못 챘나 설마? 응? 무삼 식구라는 거를. 일로 와야지. 일로 와야지. 전력질주를 쓰던지 말던지 일로 와야지. 오케이, 부숴주고. 오른쪽. 그렇지. 그렇지. 갈팡질팡 못하지. 갈피를 못 잡지. 그러면은 누워야지. 누워야지. 그러면 누워야지. 응? 그러면 누워야지. 뒤로 빠지고. 오케이. 갈고리 여기 있다. 확인. 걸어주고. 깜상. 끼랑 까랑. 깜상. 아유, 메그토마스 아주 알차게 돌렸네. 응? 알차게 돌렸어. 깜상. 그렇지. 다음. 저 앞에 있다. 창정이 형.
응? 변경 메뉴도 있네? 어디가? 어디가? 재수없게. 나는 변경 메뉴만 보면 그렇게 화딱지가 나! 하는 짓이 너무 재수없어. 마음에 안 들어. 죽어! 어디서 건방지게 발전기 만져? 죽을라고. 뚜루뚜뚜. 이렇게 되면 갈고리 다 한 번씩 걸린 상황에서 구출해주고 일로 달렸는데 이 양반이 분명히 이쪽으로 달린 것 같은데, 아, 얄밉게 잘 숨었네. 어? 이걸 또 숨었어? 알았어. 잠깐 생명 연장해봐. 어? 어? 이것 보소. 이것 보소. 내려놔. 이것 보소. 죽어! 어디서 건방지게 발전기 만져! 생존자 놈들하고는 상종을 하지 말라고 그랬어. 흔들어봐. 빵댕이 흔들어봐! 아주 그냥 죽을라고. 잘 가라. 하하하하. 하하하하하. 다 나와. 다른 놈들 다 나와. 게임 이제부터 시작이야. 갈고리 한 번씩 다 걸렸지? 니들 이제 내 눈에 보이면은, 내 눈에 보이면은 바로 즉처야. 꼭꼭 숨어 있어. 응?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을 터인데 발전기를 돌렸어? 어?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을 터인데 발전기를 돌려? 일로 안 와? 일로 와! 내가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잖아. 어? 발전기를 돌려? 게임을 시작하지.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아, 건방져. 어, 기어가는 거 봐. 마음에 안 들어. 죽어! 어디서 건방지게 발전기를 만져, 발전기를. 잘 가라. 까불어. 내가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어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이 건방진 녀석들. 어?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더니만은, 꼭꼭 숨어 있으라고 했더니만은 하여간 이 변경 매니저 어디서 발전기 돌리고 자빠졌어? 죽을라고. 헤! 강종? 응. 내가 이래서 변경매니가 싫어. 이래서 변경매니 플레이하는 유저들은 하나같이 재수가 없다, 이 말이죠. 강종? 어? 야, 개구. 개구 찾아야 된다. 내가 이 맵에서 개구 탈출을 딱 한 번 해봤거든요. 그때 아마 미션이 걸려 있었던 때였던 것 같아. 어딨지? 아우, 나갔다.